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드림캠핑카의 조광성 과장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오랜만에 신차가 나왔죠. 네.
네, 저희 요거 지금 준비한다고 전시회도 여태 참여를 못하다가 되게 오랜만에 전시회 참여 그리고 영상 촬영까지 이렇게 하게 됐습니다.
네. 이 간단하게 봤는데 완전 구조가 좀 굉장히 획기적이에요.
네.
봉고, 일반 봉고 이거 640 모델에서 볼 수 없는 그런 디자인인 것 같은데.
네, 아마 여태까지 본 적 없는 레이아웃일 겁니다.
네.
뭐 싱크대 위치라든지 뭐 시트가 어디 있는지 여태까지 본 적 없으신 좀 참신한 레이아웃을 가지고 나왔고요.
네.
아마 대부분 좋아해 주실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저도 잠깐 봤는데 획기적이에요. 네. 외부 먼저. 네.
네, 일단 베이스 차량은 봉고, 기아 봉고 3로 제작을 했고요.
네.
GL 등급입니다.
네.
그리고 캐빈, 이제 바람을 조금 고려해서 유선형으로 이렇게 바람 지나가게끔.
캐빈 벙커가 바뀐 거예요, 저.
네, 캐빈 자체가 저희 기존에 사용하던 거하고 포터에 사용하던 거하고 조금 다른 모양의,
네. 아, 베이스도 포터가 아니고 봉고로.
네, 봉고로 제작을 했고요.
네, 봉고로 들어갔고.
포터를 좋아하시면 포터로도 제작을 고려 중에 있으니까 그런 건 언제든지 문의 가능하고요.
네.
그리고 우선은 저희 늘 있었던 외부 싱크대를 요번에 이 차에서는 삭제를 시켰습니다.
네. 또 이게 너무 많이 나오다 보니까 좀 식상한 맛도 좀 없지 않아 있어요.
네, 뭐 식상한 것도 식상한 건데, 네, 실구매자분들께서 그렇게 사용 안 하시는 분들이 더 많이 계시다고 이야기를 제가 많이 들어서 겨울철 동파 우려도 있고 그래서 일단 이 차에는 빼버렸습니다.
네. 네. 네.
대신 TV는 저렇게 외부에서 보실 수 있게 이제 인출식으로 슬라이딩으로 나왔다 들어왔다 하게끔,
네. TV 쪽으로 한번, 네. 네. 완전 들어가고, 나와서 뽑아서.
네, 완전히 들어가고 완전히 나와서 이렇게 보실 수도 있게끔 조금 더 조정이 필요합니다.
네.
공간을 좀 최소한으로 잡아먹기 위해 조금 더 조정이 들어갈 거고요.
네.
이쪽에 외부 샤워기, 네, 들어가게 되고요.
네. 뒤에 보니까 테일 램프가 좀 변한 것 같아요.
네, 테일 램프가 우리 고급 승용차들에 있는 깜빡이 넣으면은 또로로록 또로로록 가는 거, 그거, 네, 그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약간 이렇게 스무스하게 움직이는 거 그거죠. 네, 한번 가보죠. 네. 맞네. 조금 외부에 봤을 때 스커트 FRP도 전체적으로 다 맞췄네요.
네, 네, 스커트도 다 장착을 했고요.
네. 네.
하고 지금은 이 차체를 조금 전시회에서 조금 내려놓은 상태입니다. 평상시 주행 시에는 훨씬 더 조금 올라가서, 네, 에어서스를 지금 장착을 했는데 요거는 원하시면 장착도 가능하시고 안 원하시면 판스프링으로, 일반 판스프링으로 저희 기본 하부 보강 3종 넣어서 제작도 가능하시고요.
네. 서스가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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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최초 공개.
네, 오늘 최초 공개입니다.
네. 640 5인승. 네.
640K.
K.
예.
그리고 이쪽에는 외부 수납 공간.
네.
이쪽에 TV 자리 때문에 조금 잡아먹는 거 말고는 네, 여전히 크게 이렇게 자리하고 있고요.
아, 요쪽에, 네.
이쪽에 배터리하고 인버터 발열나는 제품들 위해서 이렇게 바람이 통하게끔 살대를 다.
보기 좋게 기계도 발열 안 나게. 네, 그렇게 되어 있네요.
그렇죠.
네.
하고 이제 데포트 카세트 변기가 들어가 있는 곳.
네.
이쪽에 샤워실 창문이고요. 이쪽 지금 침상 창문은 저희가 기댈 수 있게끔, 기대서 TV 보실 수 있게끔 일단 우선은 삭제를 해놓은 상태고요.
네. 네. 아.
하고 이쪽 거실 창문 되게 크죠?
네.
네, 거실 쪽 개방감을 좀 중요하게 생각을 해서 크게 이렇게 제작을 했고요.
네, 크네요. 네.
마찬가지로 이제 빗물, 네, 떨어지는 거, 지붕에서 빗물 떨어지게끔, 네, 있고, 또 벙커에 창문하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네. 아. 저 위에, 네. 데칼이 많이 변한 것 같진 않은데 약간 뭔가 정리가 좀 된 느낌.
네, 데칼은 많이 변했죠.
네. 그러니까 기존 색깔이 뭐 화려하게 변하진 않았는데, 네.
<laughs> 네, 색깔은 저기서 조금 화려한 걸 원하시는 분들은 이제 뭐 주황색이나 넣었을 때 되게 이뻤는데 그런 걸로도 색깔은 변환 가능하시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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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이게 실내거든요.
네.
내부. 네.
네, 일단 들어오면서 제일 이제 차량 전면부에 있는 이제 앞쪽 공간, 거실 공간입니다.
네. 네.
이쪽에 이제 큰 창문 뚫어서, 네, 아까 봤던 그 큰 창문이죠.
아까 봤던 큰 창문. 네.
뚫어서 개방감을 조금 최대한 중요시했고요. 이쪽 옆쪽으로 이제 싱크대, 대형 싱크볼과 이 조리 공간까지 나올 수 있는 공간을 확보를 했고요.
특이하죠. 네.
하고 여기 접이식 선반까지 거의 200호급에서 나올 법한 이제 싱크대 크기가 나오고요. 하고 이쪽은 이제 인덕션 같은 거 매립도 가능하시고 두시고 조리하실 때 TV 위에 있어서 돌리시면 됩니다.
네. 네.
브라켓을 늘려서 저 벙커 쪽으로 보낼 수도 있고요.
벙커에서 볼 수도 있고.
그렇죠. 벙커에서 보실 수도 있고요.
네.
이쪽 거실에서 보실 수도 있고요.
네.
이렇게 되고 뭐 전자레인지나 장들 뭐가 많이 들어있네. <laughs> 네, 이런 식으로. 요거는 외부하고 통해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쪽에 넣으신 것들을 외부에서 바로 꺼내실 수도 있게끔.
네. 서로 주고받고.
그렇죠. <laughs> 네, 있고요.
네.
하고 또 이제 테이블 이렇게 돼서 이제 취침이 안 되냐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 내리고 침상을 만들었을 경우에는 180 넘게, 제가 딱 놓았을 때 여기 소파 헤드까지 머리가 딱 닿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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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거까지 치우면은 조금 더 넓게 주무실 수 있을 거고요. 이쪽은 벨트가 없습니다. 이번에 5인승은 앞에 세 분, 이쪽 앞보기로, 네, 두 분, 제일 키포인트입니다.
과감하게 털어버리고, 네.
예, 과감하게 <laughs> 없애버리고, 예, 이쪽은 방풍막이, 네, 당연히 장착이 될 거고요.
포인트를 옐로우. 네. 네. 네.
맞춤으로 해서 들어갈 겁니다.
사실 이게 시트가 원래 이제 그 캠핑카 제작할 때 뒤보기를 당연시하게 이제 놓고 시작을 하는데 털어버리고, 네.
네. 네. 포터에서는 보통 대부분 다 싹 다 거의 그렇죠. 뒤보기를 기본으로 디귿자 형태, 네, 구조가 가는데, 이번에 이렇게 앞보기로 애기들 안전을 위해서.
네. 그렇죠. 네. 벙커는 실내에서 봤을 때는 초입, 요 올라가는 요 입구가 넓어진 것 같아요. 높이가.
네, 높이 자체는 거의 비슷한데 지금 보기에는 이제 좀 더 높아지는 효과가 이렇게 아치형을 그리다 보니까 네, 그런 효과도 조금 있고요.
비슷해요? 네. 네네네. 네.
지금 이 매트리스도 저희 침대형 매트리스 원래 쓴다고 했었는데 거기서 좀 더 업그레이드 시켜서 메모리 폼으로 만져보시면 되게 몸을 잘 받쳐주는 그런 소재로 네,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네. 네. 짜자잔, 짜자잔. 네. 네.
그리고 D5 뭐 바닥 난방이나 온수매트 각 개소별로 다 설치가 되어 있고요.
네. 일단은 다 기본이라는 가정으로.
네, 다 기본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 뒤쪽도.
네, 시트도 한번 앉아볼까요?
네. 한번 앉아보십시오. 네.
네, 시트 이렇게 앉았을 때, 저는 좀 덩치가 크니까 앉았을 때 이제 이 각도에 대해서 말씀이 되게 많으셔서 네, 요거를 이제 저희가 이쪽 아래쪽을 조금 많이 살리고 이쪽에 헤드레스트까지 이렇게 닿을 수 있게끔 했고요.
네. 네. 요 각도. 네. 네. 네.
이쪽에도 이제 저희 관광버스들처럼 선반이나 뭐 충전기 같은 거 놓으실 수 있게끔 이렇게 다 제작이 될 거고요.
네. 요래 여행 가고 싶다 하고.
네, <laughs> TV도 있으니까 침대로 만들어서 가도 다리 쭉 뻗고 가실 수 있으실 겁니다.
<laughs> 네, 보면서. 요 면으로 봤을 때는 주방이 있기 때문에 냉장고 어디 갔나 이제 그 생각 보통 하거든요.
네, 냉장고를 지금 이제 많이들 궁금하실 텐데 냉장고는 이쪽에 있습니다.
네. 네.
이분은 저희 1호차 고객님이 이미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분이 원하시는 대로 신발장을,
국내 최대 크기.
네, 국내 최대 크기 신발장을 이렇게 높이 해서 만들어 드렸고, 이분 커피 머신을 올려놓으신다고, 네, 그래서 소켓하고 같이 이쪽에 이렇게 제작을 해드렸고요.
네. 딱이네. 딱이네요.
제 생각에는 이 냉장고를 아예 이쪽으로 돌려서 바깥에서 안에서 동시에 사용할 수 있게끔, 네, 그 방식을 일단 조금 하면 어떨까 싶습니다.
네. 요즘에 이렇게 들고 이렇게 들고 하는, 네, 그거는.
저는 그렇게 하고 싶었는데 이분은 이렇게 신발장 제작을 원하셨고요.
네. 그것도 괜찮겠네요. 확실히. 네.
네, 그 외부에서 이제 많이 음식들, 그 겨울 말고는 거의 외부에 계시니까 이 방법도 한번 원하시는 분들은 가능합니다.
네. 이 턱을 준 거는 그 손님이 원하신 거예요? 아니면은?
맞습니다. 이것도 원하시는 분 혹시나 뭐 올려뒀을 때 떨어지지 않게끔, 손님이 원하신 건 아닌데 저희가 이렇게 만들었죠.
네. 네. 네, 요 디테일하게 요런 거 좋거든요.
네, 기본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네.
하고 요 창문은 없애버릴 수도 있고요.
네. 네.
일단은 창문을 뚫어 놓은 상태입니다.
네.
하고 네, 샤워실.
네, 샤워실. 샤워실 중요하죠. 이 세탁기는 옵션이죠.
이제 옵션입니다.
네.
세탁기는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것 중에 요것만 네, 옵션이 되고요.
네.
원래 이쪽에 있었던 이제 저희 씻을 수 있는 물 나오는 샤워, 네, 그거를 이쪽으로 옮겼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이쪽 공간이 이제 훨씬 더 잘 나오니까 네, 걸리는 것 없이 이렇게 시원하게 샤워를 하실 수 있으실 거고요.
긁어치기 없네. 네. 네.
세탁기를 안 하시면 선반, 네, 들어갈 수 있고요.
네.
저는 개인적으로 세탁기는 별로.
저도 좋아하지는 않습니다.
<laughs>
왜냐면 겨울에 물 뺄 때, 네, 이제 또 좀 귀찮거든요.
네.
탈수를.
이 세탁기만 없어도 굉장히 넓어 보일 건데.
이제 세탁기만 없어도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이 공간까지 다 쓸 수 있으면 되게 넓고요.
네. 네.
변기 이렇게 있고요.
네.
이 세탁기가 있으니까 전에 뭐 유튜브 분께서 머리가 데인다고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네. 네네네. 저거는 뭐예요?
그리고 이제 세탁기 호수.
아, 호수.
네.
맹정공구 같은 거네.
그렇죠. 이제 겨울에는 차단시킬 수 있는 밸브까지 네, 달려 있는 거고요.
네. 네.
그래도 이제 애기들 있는 집이나 물놀이 많이 하는 집에서는 세탁기 달아두시면 탈수용으로 많이 쓰시니까 건조 기능도 됩니다. 네.
일단 안 써도 일단 이런 게 딱 있으면 있어 보이거든.
그렇죠. 예, 이렇게 이쪽을 좀 살려서 했다는 거. 거울하고도 다 장착이 될 거고요.
네. 사실 이런 것도 별거 아닌데 얘기를 맞죠?
예, 이것도 잘못 달면 소리가 엄청나게 네, 많이 나거든요.
네. 맞아요. 네, 요것도 중요하거든요.
이거는 템바도어도 가능하십니다. 근데 저희 업체는 템바도어를 별로 좋아하지는 않습니다.
네.
소리가 많이 나기 때문에 저희는 소리 되게 예, 민감합니다.
타다다다 타다다. 네, 맞아요.
이것도 문 잡을 때도 이렇게 소리가 안 나게끔 이렇게 해서 잡는 거고요.
네. 네.
그리고 이제 저희 육성하고 다른 점, 옷장.
네.
네, 칸도 질러 드릴 수 있고요.
밑에는 네.
이렇게 옷장하고 밑에도 수납장, 이불이나 이런 것들 넣으실 수 있게끔.
네. 네.
육성은 옷장이 없어서 많이들 불편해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이번에 옷장을 넣었고요. 지금 이렇게 벽이 막히다 보니까 이쪽에는 커튼, 네, 시공이 될 겁니다.
네. 네. 올라가 보셔야죠.
네, 두께 한번 봐주시고.
네.
메모리폼 최대입니까?
국내 최대 두께. <laughs> 최대.
<laughs> 지금 푹신한 거 보이시죠?
네, 보여요.
네, 이거는 안 누워보시면은 모릅니다.
네.
이 느낌을.
네.
메모리폼 받쳐주는 느낌이 있고요.
네.
하고 지금 이 수납장 쪽에 지금 아까 창문을 없애서 기댈 수 있게끔 네, 제작을 한다고 했는데, 네, 요거는 수납장을 조금 더 살리기를 원하셨고요.
네. 이 장 때문에 기댈 수는 없겠네. 네. 네.
이제 다른 분들은 작게 이렇게 머리장 정도로 올라가겠죠.
네.
그래서 뭐 휴대폰 정도 올리실 수 있게끔 하고 기대고 이쪽으로 TV가 들어가면은 기댄 상태에서 TV 보실 수 있으니까 네, 되게 좋으실 거고요.
그렇죠. 네. 이 폭이 얼마예요?
요거는 1300, 640하고 똑같습니다.
1300이요? 아, 똑같아요.
네, 640하고 똑같고, 요 에어컨, 가정용 에어컨 저희 쓰는 거, 네, 요것도 장점 되게 많이들 알고 계시니까 네, 유튜버 분들은 다 놀라십니다.
네. 조용하죠.
특히나 저희가 이 소음을 되게 잘 잡기로 유명해서 소음 전혀 걱정 없이 사용하실 수 있고요.
네. 네. 다음에는 진짜 달리는 차 안에서 리뷰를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진짜로 조용합니다.
소음이 진짜 없는지. 네.
저는 자신 있습니다. 제가 늘 출고 전에 한번 나가기 때문에, 네, 그거는 제가
네. 네. 다음에 출고 전에 나갈 때 한번 따라 붙어서 소리가 나는지 안 나는지.
알겠습니다. 그때 뒤에 딱 타보시면은 깜짝 놀라실 겁니다.
네. 저는 사실 이렇게 구조가 좀 변형이 되는 거 보면은 개발자가 얼마나 신경 썼는지 여기에 느껴져요.
네. 네.
네.
일단 우선은 640에 없었던 부분들을 조금 더 챙겨보고 싶었던 부분이 있었고요.
네. 네.
아까 저 샤워실에서 이제 간단하게 그 위치를 바꾼 것들부터 시작해서 옷장 많이 이제 불편하셨던 부분들, 네, 하나씩 해소하려고 조금 노력을 했었고요.
네. 네.
하고 저 이제 앞보기 시트, 이제 애기들 있는 집에서 왜 포터로는 앞보기 시트가 제대로 나오지 않는지 뭐 이런 거에 대한 문의도 되게 많았어서 저거까지 이제 요번에는 꼭 챙기고 싶어서 저렇게 제작을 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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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사실 드림캠핑카 와서 눈을 가리고 여기 실내에서 딱 눈을 뜨면 이게 이베코 모델 느낌 나요.
네, 요 차는 조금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네.
레이아웃도 조금 비슷한 느낌이 있고요.
네.
하고 요 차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가격대가 저희 640보다 조금 더 높습니다.
네. 높아요.
그 이유는 판넬.
판넬.
네, 판넬에 이제 스티로폼하고 이렇게 알루미늄 GRP 판넬이 들어간 끝이 아닌 그 사이에 이제 플라스틱 소재로 공기층을 만들어 줄 수 있게끔, 네, 다 그렇게.
네. 그럼 궁금한 게 있는데, 네, 이거 원래 드림이 차를 받았었잖아요.
네. 네.
지금 이거는 자체 개발로 가는 거예요?
요것도 이제 어떻게 보면 구매를 하는 거죠. 근데 저희가 원하는 이런 판넬이나 이런 거를 더 적용을 시켜서 이제 구매를 했던 거고요.
네. 네. 네.
저희 의견이 들어간, 네, 개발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약간은 개발, 네. 네, 예전에는 그냥 뭐 이렇게 붕어빵 느낌이라 이런 느낌 얘기 많이 들었는데 지금은 영 다른 느낌을 받는 것 같아요.
네, 찍어내는 느낌이. 네, 지금은 이제 저희가 원하는 이제 거에 맞춰서 이제 개발을 진행을 했던 거고요.
네. 네. 내부 실내는 원래 말할 것 없이 원래 잘 하시니까 이제 외부도 굉장히 괜찮게 잘 나온 것 같아요.
네. 네.
네, 봤을 때.
네, 디자이너를 뽑아서 계속 지속적으로 데칼이나 이런 부분들도 노력하고 있으니까.
자, 네. 네. 네.
<laughs>
자, 이제 중요한 것들. 가격.
네, 가격은 8,790만원, 부가세 포함, 개소세 별도 금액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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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소세 하면 보통 얼마 정도 나와요?
개소세 하면은 지금 올해 기준으로는 400만원 정도, 네,
네. 400. 9천 초반 정도 나오겠네요.
네, 그렇죠.
네.
9천 초반 정도 금액이 될 거고요.
자, 그럼 일단 기본으로 들어가는 전기 스펙들.
네, 저희 전기 스펙은 배터리 같은 경우에 이제 인산철 900A 기본 들어가고요.
네. 네. 네.
태양광도 천장 가득, 해키장 빼시면은 1000W 넘게 올라가시고요.
네, 네 자릿수 가네, 이제.
네, 네 자릿수로 1035 이렇게 올라가집니다.
네.
하고 지금 배터리가 조금 더 증축될 계획이 있어서 아마 400, 400 올라가면은 한 1075 정도까지 가능할 거고요.
네.
또 원하시는 분들은 저기 벙커 앞쪽으로 얼마든지 더 추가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CIGS 이런 걸로?
네, 그런 것들로 추가를 하실 수가 있고요.
네. 네.
그러고 나면은 이제 저희 인버터 인버터는 3kW가 기본으로 갑니다.
네.
저희 배터리, 코리아 BTS라는 배터리 업체에서 개발한 인버터를 지금 사용 중입니다.
네.
1년 정도가 지금 지났는데 인버터에 대한 문제가 하나도, 이전에 다른 거 여기저기 거 저희가 다 써봤는데도 여름철 되면 늘 문제가 있었는데 일단 1년 정도 지금 저희가 쓰고 있는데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네. BTS 사장님 보시면 좋아할 것 같아요.
네, 저와 좀 <laughs> BTS에서 홍보를 해주셨으면 좋겠는데 가격은 좋은 물건 가격 비싸게 저희도 주고 사는데 홍보를 잘 안 해주시니까 제가 대신 해드리겠습니다.
네. 네.
배터리 회사에서 인버터를 직접 이제 테스트를 하다 보니까 그 배터리로 그 인버터를 테스트를 하다 보니까 장시간 이제 운행을 하거나 사용했을 때도 전혀 문제없이 잘 작동을 하고 있고요.
네. 그러면 직접 개발하실 때 많이 참여하셨을 거 아니에요?
네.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가장 포인트 되는 거는
일단 우선은 개방감과 그리고 이런 침대 부분에서는 또 기밀 유지를 위한 또 이런 부분들이 마음에 들고요.
개방감? 네. 네.
저는 아직 아기가 없어서 앞보기 시트의 중요성 잘 못 느끼겠지만은 많은 요즘 캠핑카 구매하시는 연령대가 많이 낮아지고 있기 때문에 애기들 있는 집에서 되게 원하는 그 욕구들을 충족시키기 위해서 조금 많이 노력을 했습니다.
네. 네. 곧 애기 생기겠죠?
<laughs> 네.
<laughs> 네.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이 차를 지금 최초 공개하셔서 계약자는 있는 걸로, 이 차도 주인이 있겠죠?
네. 네, 이 차는 차주분님이 계시고요.
네.
여기 회사에 오셔서 한번 보시고는 바로 계약을 해 가셨고요.
네. 자, 그러면 다음 차들이 출고가 언제 되는지 이것도 중요해요.
네, 지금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이제 10월달, 오늘 지금 6월 10일이죠.
네.
6월 10일 기준으로는 10월달, 네, 출고 가능하시고요.
네. 네. 아, 4개월.
네, 한 4개월 정도.
네.
지금 전시회에 나와서 아직 주말이 남았으니까 이 전시회가 끝나고 나면은 아마 기간이 조금 더 길어지지 않을까 예상됩니다.
네. 오랜만에 신차를 봐서 기분도 좋지만, 네. 조 과장님 봐서 기분이 좋네요. <laughs>
저도 OPUWOTV 만나서 또 너무 반갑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또 화이팅 하시고요.
네.
네, 전시회 또 대박 나시길 바랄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에 뵐게요.
네.